중국 그 제나라 때, 중국 송나라 때 이방이라는 사람이 지은 태평어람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제나라에 아리따운 처녀가 있었는데 어느 날 동쪽과 서쪽, 서쪽에 있는 두 총각 집에서 청혼이 들어옵니다. 동시청혼이. 그래 부모가 양쪽 집의 형편을 살피니 동쪽 집 총각은 외모와 건강은 변변찮은데 돈이 많은 부잣집 아들이었고요. 서쪽 집 총각은 얼굴도 잘생기고 몸도 튼튼한데 집안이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자, 여러분 같으면 어느 집에 딸을 보내시겠어요? <laughs> 부모 입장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기가 어렵자 딸에게 물었습니다. 얘야, 부모로서도 어느 한쪽을 정하기가 쉽지 않구나. 어디 내 뜻은 어떠하냐? 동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오른손을 들고 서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왼손을 들려무나. 이 말이 딱 떨어지기가 무섭게 여자가 어떻게 했어요? 양손을 번쩍. 예 아버지, 밥은 동쪽 부잣집에 가서 먹고 잠은 서쪽 튼튼한 총각집 가서 잘래요. <laughs> 여기서 나온 말이 한 번쯤 들어본 얘기잖아요. 여기서 나온 그 말이 동가식 서가숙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좋은 것만 취하려는 간교한 인간의 본성을 빗댄 이야기입니다만, 근데 가만 보면 이 처녀의 마음이 바로 오늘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세상 것도 붙잡고 싶은, 놓지 않고 싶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세상 부귀영화를 분토만도 못하게 여기고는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알아 꽉 붙들고 살아야 할 신앙임이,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마음과 시선이 저 세상 것에 이렇게 가 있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산상수훈의 문을 여는 팔복에 관한 말씀 중 여섯 번째 복으로 청결한 마음이 얻을 복에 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선포인데요. 자, 그렇다면 주님이 말씀하신 마음이 무엇이고 그것이 청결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며 그 결과 하나님을 보게 될 거라는 것은 무슨 뜻이요? 그게 왜 복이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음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본문의 마음은 헬라어로 카르디아라는 단어입니다. 뭐라고요? 네, 까나리아가 아니라 <laughs> 카르디아. 근데 이 카르디아는 사람의 지정의를 포함한 인간의 감정, 의지와 사고의 근원이 되는 곳으로, 흔히 사람이 마음먹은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라고 할 때 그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이 인간의 중심부를 카르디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평소 이 카르디아 속에 분노가 자리 잡고 있으면 쉽게 분을 표출하게 돼 있어요. 한 교회에서 모 형제가 한 자매를 만나서 사귀었는데, 그 자매가 한 번은 운전하고 형제가 운전하고 가는데 자매가 뭐 말하는 중에 화가 났다고 운전하는 형제의 이, 이 얼굴을 갖다가 주먹으로 가격을 해갖고 사고가 크게 날 뻔했다는 이게 실화가 있어요. 이 자매의 카르디아에는 뭐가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막 분노. 저는 남자가 여자 데이트 폭력은 들어봤어도 여자가 남자 이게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했다는 얘기는 <laughs> 처음 들어봤어요, 제가. 또 카르디아 속에 돈이 차 있는 사람은 돈이면 뭐든지 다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돈 좀 있다고 백화점의 직원, 백화점 직원에게 진격의 갑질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으로 사람을 자기 발 아래 얼마든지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카르디아가 돈으로 오염된 참 저속한 부류의 사람입니다. 또 이런저런 일로 상처받아서 이 카르디아가 상하면 그 상처는 고스란히 가까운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전달되게 돼 있습니다. 결혼 전에 그렇게 온순한 처녀였어도 못된 남편 만나서 살면 그 남편으로 인해 천사 같던 아내가 상처로 인해서 카르디아가 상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독사처럼 된 그 카르디아를 누구에게 고스란히 전달시켜요? 자식들에게. 반면에 마음이 행복하면 그것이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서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 카르디아가 행복한 사람은요, 그 행복을 옆에 사람에게 흘러보내서 주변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박수 받는 사람보다 박수 쳐주는 사람에 의해서 세상이 더 아름답게 된다. 그래서 카르디아가 행복하면 늘 사람을 만나면 칭찬하고 격려하고 좋은 점만 봐주고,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보면서 칭찬 한번 해주시죠.
뭐 멋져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예, 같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카르디아가 겸손하면 그는 주님과 교회를 위해 남보다 배나 수고하면서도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그래서 삐치지 않습니다. 이처럼 그 사람의 생각과 말, 행동이 어떠할지를 결정하는 곳, 곧 그 사람 자체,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오늘 본문에 나온 마음이 청결하다 할 때 그 마음, 카르디아를 뜻합니다. 이처럼 마음이 중요한지라 사람은 카르디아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천국을 살기도 하고 지옥을 살기도 합니다. 한 농부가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자신의 농장을 팔아달라고 부탁합니다. 농장이 너무 넓어서 관리하기도 힘들고 호수, 호수도 있었는데 이 호수도 이게 여간 이게 힘든 게 아니에요, 일이. 그래 얼마 후 부동산 중개업자가 농장 판매를 위한 홍보 문구를 와서 농부에게 보여주면서 마음에 드냐고 묻습니다. 문구가 다음과 같았어요. 농장을 팝니다. 너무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 굽이굽이 이어진 언덕에 파란 잔디가 쫙 깔린 곳, 그림 같은 호수가 있고 건강한 가축들이 풀을 뜯는 축복의 땅. 이렇게 홍보 문구를 다. 근데 이 홍보 문구를 보고 농부의 마음이 바뀌어서 안 팔기로 결정을 했대요. 이렇게 좋은 데였어? <laughs> 마음에 따라서 농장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뀐 거예요, 이 마음. 또 사람은 마음에 품은 대로 사람과 사물을 판단합니다. 뭐 이게 좀 뭐 대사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태조 이성계가 어, 조선을 개국할 때 그 공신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무학대사잖아요. 절친이었는데 하루는 이 무학대사와 한 잔치에서 우리 계급장 띄고 서로 좀 얘기합시다. 그러면서 무학대사에게 이렇게 말을 던지죠. 내가 보기에 대사는 꼭 돼지 같소이다. 이 말에 무학대사가 이리 응수하지요. 소승의 눈에 전하는 부처와 같습니다. 그러자 태조는 당황한 어조로 되묻습니다. 아유, 격식을 버리고 농담하자는데 어찌 그리 칭찬을 하시오. 그러자 무학대사가 이렇게 대답했다지요. 칭찬이라니요 전하. 마음에 돼지를 품은 자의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마음에 부처를 품은 자의 눈에는 부처만 보입니다. 이렇듯 중요한 마음이지만 이 마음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 의해서 쉽게 부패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래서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게 뭐라고요? 사람의 마음이다 그랬고, 주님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도적질, 음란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라고 지적하셨으며, 바울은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라고 고발합니다. 마음은 타락하기 쉽다는 거예요. 이처럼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의 마음은 온갖 죄악들을 쉼없이 뿜어내는 독샘이요. 그렇게 사람의 마음은 그 어느 곳보다도 따라하겠습니다. 치열한 영적 전쟁터다.
성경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전에 먼저 그 마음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라고 증언을 해요. 성령께서 성령께 내 마음의 왕좌를 매일 내어드리는, 또 기도와 말씀의 훈련, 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 온갖 죄로부터 마음을 순결하게 지키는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사악한 마귀가 활보하는 사단의 놀이터가 되기 쉽습니다. 루터가 밝혔듯이 온갖 잡신이, 잡신이나 만들어내는 우상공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 성경은, 성경이 말하는 사람의 마음 카르디아는 한 사람의 인격과 인생을 넘어 신앙과 구원까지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곳이 바로 뭐라고요? 까나리아가 아니라 카르디아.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그 마음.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지닌 인간의 마음이 청결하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일까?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청결하다 그러니까 강력한 영적 진공 청소기로 청소해서 그 마음이 깨끗해졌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의 청결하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분석하면 영어로 먼저 표현을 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 singleness, 그 다음에 single focus. Singleness 뭐냐면 단순함, 그리고 한 가지의 내 시선을 고정한 상태가 바로 청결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 그렇기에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그 마음이 여러 갈래에 나뉘지 않는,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한 가지에만 초점을 딱 맞추고 있는 그 마음의 상태를 뜻하는 거예요. 이것을 신앙적으로 표현하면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란 자기 마음을 이것저것에 분산시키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두고 사는 그 사람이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이해 가셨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섞이는 것이다. 네, 그래서 구약 율법은 혼합된 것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해요. 그래서 다른 종끼리 교합시킨 동물, 또 여러 종류의 씨가 섞여 뿌려진 밭, 또 두 종류 이상의 재료로 짜인 옷들은 부정하다. 그래서 여기 한번 제가 보면 성경 구절 하나 있거든요. 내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하나님은 섞이는 거 싫어하세요. 섞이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은. 이것저것 섞이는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은 역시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온갖 세상 것에 뒤섞여버려 분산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 마음을 오직 하나의 마음으로 누구에게만 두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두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말씀하신 마음이 청결한 상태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의 눈을 만드실 때 그 시선을 오직 한 곳에만 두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시에 눈으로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볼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우리가 여기를 보면 이 옆은 못 봐요. 근데 카멜레온은 돼요. 제 카멜레온. 제 눈 보세요. 카멜레온 쟤는 이쪽 눈으로는 밑에 보고 이쪽 눈으로는 먹이 보고. 그래서 카멜레온은 그런데요. 이 목이 안 돌아간대요. 그래갖고 이쪽 눈으로는 자기가 잡을 그걸 보고 이쪽 눈으로는 혹시 주변에 적이 없나 이렇게 살펴본다는 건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 사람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사람의 마음도 그러해요. 하나님을 향해 오직 한 마음만 품어야 할 성도들이 그 마음을 분산시켜 돈, 쾌락, 성공, 출세, 권력, 세상 즐거움 같은 것들에 우리의 마음의 눈을 분산시키면 마음이 영적 사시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한번 띄워줘 보세요. 여러분, 누구예요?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과 그 가족들입니다. 그 옆에 이제 밑에 사진은 큰아들 동신이고 큰아들, 아, 동인이고 작은아들 동신. 손양원 목사님이 종신형을 선고받고, 어, 받은 후에 큰아들 동인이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그 추운 날씨에 청주 구금소에 잡혀있는 아버지 면회를 가요. 이때 동인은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만 일본 보독과장의 회유에 넘어가서 거칠애식으로 신사참배 뭐 하면 아빠 만나게 해줄게 아버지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가서 아버지를 만나요. 눈물의 부자 상봉도 잠시 헤어질 때 손 목사님은 미리 써두었던 편지를 동인의 손에 들려주었는데, 편지의 요지는 동방요배와 신사참배는 십계명의 제일, 이 계명을 범하는 것이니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하지 말 것과 주일 성수와 가정예배, 새벽 기도를 빼먹지 말 것이 그 편지, 아버지의 편지에 적혀 있었어요. 이 편지를 읽으며 동인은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자신이 했던 신사참배의 죄를 깨닫고는 집으로 돌아오는 열차 속에서 펑펑 울면서 회개합니다. 아버지, 내가 이제는 죽어도 신사참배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펑펑 우는 동인을, 동인을 일본 순사가 이상하게 여겨서 말을 섞다 보니까 신사참배를 강력하게 반대해요. 그러면서 동인의 주소를 묻길래 알려줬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로부터 며칠 후에 그 집에 징병통지서가 도달을 했습니다. 당시 징병이 되면 시체도 못 찾는 때였지만 사모님은 장남이 징병되어 끌려가 죽을 것보다 군대에 들어가면 그때 당시 매일 아침마다 군인들이 뭐 했어요? 동방요배 신세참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더 심각한 거예요, 사모님 입장에서는. 그래, 하나님, 우리 동인이가 징병에 끌려가면 범죄케 될 것인데 차라리 문둥병에 걸려서라도 우상숭배할 기회를 면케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던 중에 입영 날짜가 다가오니까 안 되겠어요. 그래서 그 손 목사님 사모님이 온 가족을 모아놓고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동인이가 끌려가면 신사참배 죄를 범할 게 분명한데 지금부터 우리 가족 다 뿔뿔이 찢어지자. 동인이 너도 도망가라.
아들 동인이 신사참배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족들끼리 생이별을 결정을 하고 선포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 할아버지는 만주 하얼빈에 있는 작은 할아버지 댁으로, 사모님과 막내는 부장 기, 부산 기장의 장부잣집으로, 작은 아들 동신은 애양원에서 나온 나환자들이 모여 살던 옥종면 북방리 움막으로, 딸과 그 밑에 동생 동장이는 부산 구포에 있는 고아원으로, 그리고 큰아들 동희는 남해 깊은 산골로 들어가 숨어버리기로 결정하고는 실행에 옮깁니다. 이때 배고파도 괜찮고 힘들어도 괜찮으니 엄마랑 오빠들이랑 함께만 살게 해달라고 어린 딸 동, 동신이 그 동희권 막 애원했으나 결국 동생 막내와 고아원에 맡겨졌는데요. 그 동희가 훗날 자라서 내 아버지 손양원 목사라고 하는 책을 썼고, 그 책에서 가족과 생미를 할 그날의 고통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들어보세요. 도대체 무엇이 그분들로 하여금 어린 자식들마저 고아원에 내팽개치고도 감옥에 갇힌 채 일본 제국주의에 맞설 수 있게 하는 것일까? 하나님께 죄짓지 않기 위해 자식들을 희생해도 좋단 말인가? 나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다. 도대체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이길래 내 사랑하는 아버지는 감옥에 가야 하며 사랑하는 어머니와 오빠들과 헤어져야 하나? 또한 가족들이 흩어지는 원인이 되었던 큰오빠 동인의 그때의 고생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큰오빠는 도망병이라 산속에 숨어 살며 나무 껍질과 산열매, 산나물 따위로 허기를 달랬다. 오빠는 산속에 숨어서 남의 등지로 도망다니는 중이었다. 어머니와는 아주 가까이 지냈던 믿음의 동지 한동래씨 집에도 얼마간 있었다고 한다. 살림이 뻔한 집에 얹혀 살기가 미안했는지 오빠는 여러 가지 잡일을 맡아서 했다. 똥 오줌을 퍼서 똥장군을 짊어지고 다니며 밭에 거름을 주는 일을 했고, 청솔가지 꺾어 말리는 일, 낙엽을 긁어 모아 군불 떼는 일도 했다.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오빠의 입에서는 감사와 찬송이 끊이지 않았다고 한다. 똥장군을 짊어지고 다닐 때도 찬송을 부르며 다녔고, 산에서 나무를 한 짐 지고 내려올 때도 찬송을 부르며 다녔다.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금식기도실에 앉아서 끊임없이 기도를 드렸다. 오직 주님께만 자신들의 마음을 집중하고는 그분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세상을 뒤로 한 채 가족들 다 생이별의 고통까지 감수하면서 오직 예수 절대신앙을 지켜냈던 거예요. 이런 손 목사님과 가족들의 마음에 그, 그 마음의 청결함, 그 순전함은 오늘날 세속 성공 출세와 행복에 그 마음을 온통 빼앗긴 채 주님을 배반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엄중하게 돌아보게 만듭니다. 한국교회가 얼마나 물질 숭배에 빠져 있는지 아세요? 교회만 오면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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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달라 그러고, 하나님이 복 주는 기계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마음이 늘 우상으로 향했던 유다와 유다를 향한 예레미야의 외침입니다. 그들이 등을 내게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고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일컫는 집에 가증한 물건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했다. 여러분, 혹시 예레미야가 지적한 유다 백성의 이 죄악의 당사자가 유다 백성이 아니라 한국교회 교인들 저와 여러분은 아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오직 하나님만, 싱글 포커스, 하나님께만 여러분의 마음이 향하고 있어요? 돌아보시자는 거예요. 하지만 손 목사님은 평생 이 고백으로 살았습니다. 저게 저 예수 중독자라고 하는 저 글을 읽고 제가 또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주님, 저는 목사도 아닙니다. 제가 중간까지만 읽어드릴게요. 나 예수 중독자 되어야 하겠다. 술 중독자는 술로만 살다가 술로 인해 죽게 되는 것이고, 아편 중독자는 아편으로 살다가 아편으로 인해 죽게 되나니 우리도 예수의 중독자 되어 예수로 살다가 예수로 죽자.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인데 그 마음을 갖다가 뭐 여기저기 다 양다리 삼다리 사다리 걸치고 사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로만 살다가 예수 중독자 되어 예수로만 살다가 그 예수를 위해 죽자. 자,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께만 그 마음을 단단히 고정시킨 채 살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 이유를 덧붙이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될 거라고요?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 자, 성경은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나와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할 때 하나님이 차마 모세를 죽일 수 없으니까 뭐만 보여주세요? 이 뒤에 옷자락만 살짝 영광의 그 뒤 흔적만 보여주시잖아요. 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저 하늘의 태양빛만 이렇게 몇 분만 바라봐도 실명이 돼요. 하물며 절대 빛이신 영광스럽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면 그 빛에 순식간에 소멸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에요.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본문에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을 본다 그래요. 그럼 이게 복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보면 죽는데 이게 어떻게 복이 돼요? 그러면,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을 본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 번역이 조금 다르게 됐어요. 원래 그 히브리어 이 헬라어 성경에 보면 보다라고 하는 말은 따라하겠습니다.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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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ledge, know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미래형으로 되어 있어요. 마음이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고 살아, 두고 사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물론 여기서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앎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체험을 통한 깊은 인격적인 앎을 뜻합니다. 그래, 하나님께 온통 그 마음을 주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 그분이 어떤 분인지 깊이 알게 되는 복된 존재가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 아는 만큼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제가 전에 믿음은 관계입니다 라는 설교에서 제 아내의 처녀적 연애 얘기를 잠깐 들려준 적이 있어요. 가정 얘기지만 설교에 도움이 될 것 같아 말씀 한 번 더 말씀드리니까 용서하고 들으세요. 자, 제 아내가 그 하루는 처녀 시절에 그 비서로 있던 목사님이 좋은 후배라고 하면서 교목 한 명을 연결시켜 줬는데 이 교목을 대뜸 딱 만났는데 첫 만남에서 그러더래요. 내가 당신 창문을 다 닫아주겠다고. 그래, 아내가 아니 지가 나를 언제 봤다고 또 내가 지를 뭘 얼마나 안다고 내 창문을 닫아둔대. 그래갖고 마음의 문을 꽝 닫고 그날부로 그냥 끝내버려. 아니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덜컹 자신에게 인생을 맡기라고 하니까 여자의 황, 누구는 황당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아내에게 당신 인생의 창문을 닫아주겠다고 말 안 했는데도 스스로 인생의 창문 닫고 저한테 왔어요. 인생을 맡겼어요. 왜 맡겼어요? 저를 곁에서 오래 지켜보다 보니까 참 성실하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것이 저 사람이면 내 인생을 맡겨도 되겠다 싶어서였죠. 아니까 신뢰할 수 있는 거고 신뢰하니까 인생을 맡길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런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어 자기 인생을 그분께 송두리째 맡기는 믿음으로 살아갈까? 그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마음이 청결하여 자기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두고 살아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내 삶에 체험함으로 알게 되면 그분께 내 인생을 갖다가 다 맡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 그분을 깊이 알게 되니 그분을 더욱 신뢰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니 날마다 그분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고, 그럼 더 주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아니까 더 맡기게 되고, 믿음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전국을 다니면서 청년 집회와 교사 세미나를 통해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전경호 목사라는 분이 있어요. 제가 한번 저희 교회도 한번 부를 건데, 근데 이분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수동 타자기를 갖고 있었대요. 아시죠? 탁탁탁탁탁 하다가 눌려서 안 올라오면은 쳐서 올리게 하고 또 옆으로 끌고 뭐 이런 거. 근데 그게 그때 뭐 몇 개, 몇 사람 없었어요. 경찰서나 가야 뭐 있었고 일반 사람 잘 못 갖고 있어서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잘 때 그걸 품고 잘 정도로 그렇게 아꼈대요. 근데 이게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 되니까 이팔육 컴퓨터가 나와갖고 한글을 너무 쉽게 편하게 쓸 수 있게 되자마자 그걸 그날부로 갖다 팔았대요. 그냥 <laughs> 껴안고 자던 거를. 진짜 좋은 걸 만나니 전에 그렇게 좋던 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된 거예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그와 같아요. 정말 내 인생에서 주님이 가장 귀한 분이 되시면, 그분만이 내가 살고 죽을 유일한 인생의 목적이 되시면, 그래서 오직 그분께만 내 마음을 다 드리게 되면 이전에 좋던 것, 세상 사람들이 좋아라 죽어라 쫓는 세상 영광 부귀영화가 다 배설물처럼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세상 영광 부귀 다 내 눈에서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내 마음에, 내 눈에는 오직 누구만 남는 거예요? 구속하신 그 주님만 남게 되는 겁니다. 섬길 자를 바로 택하지 못하면 섬기지 말아야 할 것들을 섬기게 되고, 응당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을 다해 오직 한 분 주님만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랑해서는 안 될 것들 사랑하다가 그것들과 함께 망하게 돼요. 그렇게 둘만한 가치가 있는 것, 곧 오직 하나님께만 너희의 마음을 잘 두라고 주님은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 너희의 삶을 맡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이 말씀을 쫓아서 날마다 오직 그 마음을 하나님께만 두고 살아 매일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시고 자비로운 분인지 체험함으로 알아가는 복 있는 인생의 주인공이 저와 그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오직 주님께만 두고 살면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알아 그분을 꼭 붙들고 신뢰하며 은총 가운데 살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처럼 우리 그 교회의 온 믿음의 권속들은 세상 부귀영화 영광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날마다 체험함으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욱더 그 주님만 신뢰하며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홀로 사모할 유일한 그 이름 되시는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